오, 안녕하세요. 또 그렇군요. 풀티는 뭐 나오셨나요? 헐, 아니, 지룡 나오셨구나. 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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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런 것도 생겼구나. 설아, 반갑습니다. 설아. 아, 디테 중복은 킹정이긴 한데, 솔직히. 오, XP 진짜 많이 준다. 5천만? 아, 500만인가? 오, 풀티도 받아주고요. 조회 한정까지 있군. 생일 선물. 화려하게 받아줘야겠군. 잘 받아줍시다. 출진 슬롯은 이렇게 바꾸고. 아, 자꾸 지룡지룡 거리면, 지룡지룡 거리지 마십시오. 풀티는 방송하다가 좀 나중에 뽑을 거예요. 강룡? 오, 뉴절머. 강룡은 인정이지. 대역습의 메타쿠마. 미타마카오 둘 다 중복이라 별로 원하지 않습니다. 하하하. 이렇게 겠네. 메탈콤 오랜만이네. 이때 뽑으면 되겠고.
냥코 티켓 5장. 잘 받아주고요. 냥코 슬롯. 오. 한 판에도 슬롯이 나오다니. 돌려. 와우. 얍. 163개. 940개. 와. 와. 2000개 냈다. 이제 풀티 뽑을 차례인가? 캐릭터 몇 개지? 13, 64, 6, 5는 몇이냐? 70, 77. 아, 계산이 안 돼. 11, 77, 88. 우실에 총 88개. 우실에 88개에서 47, 48, 49, 50, 51. 51개. 그러면은 어딨냐 계산기. 51 나누기 88은 중복 확률 57%. 갖고 싶은 거는 뭐가 있을까? 그 송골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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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마테라스. 솔직히 제일 갖고 싶은 건 캐슬리긴 한데, 캐슬리, 흑타냥, 달타냥. 나는 못 참지. 재수는 별로 갖고 싶지 않고, 흑슬리도 나오면 감사하게 받아야지. 흑슬리, 암태 구려요? 그럼 빼야겠다. 없는 캐 중에 갖고 싶은 게 뭐가 있을까? 갖고 싶은 게 가루? 가루 딱히 별로고. 사쿠라. 사쿠라. 이율은 이뻐서. 예. 그리고 아시로가. 아시로가 양콤이 있었어. 양콤이 탐나고. 슈발리에는 좀 별로긴 한데 딱히 갖고 싶진 않고. 중복만 아니면 되죠. 그쵸? 쿠 얻으면 유절먹입니다. 와, 쿠 없어요 저. 물량준 절대 안 돼요. 악사? 악사? 악사 굳이? 굳이 고르자면은 소울즈 중에서 고르자면 긴타로. 가츠 중에서는 아마테라스겠지? 아마테라스. 왜 갖고 싶냐면 그냥 예뻐서 갖고 싶어요. 그리고 콜럼버스. 피카볼트. 맞아, 피카볼트 갖고 싶었어. 요렇게 갖고 싶습니다. 와, 뭐가 나올까 기대되는구만. 가볼까? 가자! 간다! 지료 안 돼! 절대 안 되지. 아, 또 너야? 골 때리네. 아, 필 중복이냐. 아니. 아, 플러스 2야, 이게 뭐야. 전에 가짜 확법 돌렸을 때도 크론 나오더니. 또 너야? 아, 차라리 아마테라스가 나오지. 왜 얘가 나와가지고는 머리가 아프네. 아, 세상에. 아, 여기서 크넛 한번 써봐야겠다. 어쩔 수 없구만.
큰 옷 40렙이었나? 40 플러스 2 성능 테스트 해봅시다. 아, 망했어. 이번 풀티. 무과금의 희망이 이렇게 무너지다니. 으아, 무라고축에서 반드시 브라를 뽑아줄 테다. 에잉, 큰 옷 본눈도 안 했는데. 오늘의 주인공이죠? 큰 옷 뽑아줍시다. 하하. 블루아이즈 나오는 상상을 했는데 어림도 없었네요. 아, 렉걸려.
누가 자꾸 카톡 보내.
백슬리요? 백슬리 부럽네요. 제가 제일 갖고 싶은 캐릭이 백슬리입니다. 캐슬리는 밀치는 맛으로 쓰는군요. 딜량이랑. 물몸인 건 어쩔 수 없어요. 그냥 캐슬리의 밀치기 맛을 그때 그 기억을 또다시 느껴보고 싶습니다. 풀티 뭐지? 크로노스 중복 나왔어요.